고려 시대의 불교 성지, 순천 송광사 그리고 지눌. 순천의 조계산에 위치한 송광사는 한국 불교의 삼보사찰 중 하나인 승보사찰로, 고려시대부터 중요한 불교 수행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송광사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이곳에서 많은 고승들이 수행하고, 그들의 사상이 한국 불교에 깊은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인물은 바로 보조국사 지눌입니다. 지눌은 고려시대의 대표적인 선사로, 송광사를 승려들의 수행 중심지로 변모시킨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는 한국 불교에 큰 변화를 가져온 정혜쌍수와 돈오점수라는 수행 방식을 창시했습니다. 이는 깨달음에 이르는 길에서 지혜와 참선을 함께 수행하며, 즉각적인 깨달음과 점진적인 수행을 모두 강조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지눌은 고려 불교의 중흥을 이끌며, 송광사를 중요한 수행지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송광사는 고려시대 이후에도 승려들이 참선하고 공부하는 중요한 장소로 이어져 왔습니다. 국사전은 특히 나라를 빛낸 16분의 국사들의 영정을 모신 건물로, 송광사의 불교적, 역사적 가치를 잘 보여줍니다. 많은 고승들이 불교의 중요한 전통을 형성한 것처럼 이곳은 여전히 한국 불교의 중요한 성지로 남아있습니다.